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제가 새로 산 그래, 햄스터를 잠깐만, 잠깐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름은 잭지고요. 잭키드 할 때 잭지요. 원래 햄스터가 한 마리 있었는데 걔가 집을 가출을 했어요. 근데 얘가 알고 보면 엄청 작은 사이즈거든요. 얘가 갓난아기예요. 갓난아기. 그래서 잭지가 귀엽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시고 댓글에 이메일을 적어주시면 제가 문화상품권 10,000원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